그러니까 원래는 화작은 이번 템 못 쓰니까 1템 모자란 거였는데. 예, 9월 9일자요. 제가 따로 뭐 이렇게 저렇게는 안 해놨고 아마 초반에 나올 거예요.
음,
이거 써야지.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일단 과감하게 한 게 결과적으로 이득 봤습니다. 이 판을 내가 진다고 해도 내 플레이는 상당히 좋았어. 서리능 때 계속 억지로 안 잡으면서 결국엔 다 정리했기 때문에. 지금 생홈이 뭐를 가져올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저는 파수 낼게요. 주꾼이 만약에 큰 거 주면은 파수가 잡을 거 아니야.
안 돼, 안 돼!
한잔하지, 친.
야, 저거 짜증나네. 아, 얼었어! 얼어버렸어.
이건 어떨까?
아!
커다란 총을 가져왔니?
아니, 생홈을 썼는데 지능을 주면 어떡해. 지금 드로우가 문제가 아니라고. 아, 눈보라! 눈보라 왜 안 주죠, 나? 야, 눈보라 줬으면은 거의 다 막았는데? 아까 눈보라 훔쳤으면은? 야, 이거 주꾼 살리자. 주꾼 살리면 돼.
게임 시작. 놀랍군요.
잘했어요.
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.
파스를 두 턴 동안 내가 못 썼어. 한 턴에 모든 마나를 쓰면서 내가 깔았는데 두 턴 동안 저걸 아무것도 못했어. 야, 얘는 내 덱에 있는 거 맞냐? 내 덱에 이거 있는 거 맞아?
안두인! 그 상대는 굴단! 네 영혼은 내 것이다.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굴단한텐 주꾼 들고 한다. 아! 뭐야 이게?
넌 주인님 아니야.
이게 뭐야 이거? 아니, 얘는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주꾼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여기에 있습니다. 사제의 경우에는 제가 여기다 놓네요. 예전에는 중급 상단이었는데 여러가지 메타 변화나 제 생각 변화로 인해서 지금은 사제의 경우에도 그렇게 필수가 아닌, 하급이면은 뭐 평균 약간 미만이니까.
죽음!
그러니까 내가 주꾼에 너무 의존해야 되는 게 커. 그렇게까지 요게 막 캐리를 하려면은 벨렌 걸거나 그래야 되는데 벨렌이 어디 있습니까? 지금 내 덱에도 없는데.
북녘골로 뭐 계속 살리면서 드로우 본다고 해봤자 내가 페이드에 하수를 못 내는데 계속 드로우 하는데 이 코스트 쓰면은. 아, 나 다음 턴에 할 거 없네. 이거 안 나온다고 뭐라고 하니까 나왔어 또. <laughs> 지금 나올 필요 없는데. <laughs> 아니, 할 게 없어. 어빌? 야!
죽음!
예, 그건 인정. 패치되면 투기장 많이 합시다 우리. 네, 지금 사포 냈으면은 흑마가 턴 버려가지고 거의 80% 이상은 내가 이겼어. 나는 5코스트부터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거의 질 수가 없었어.
게임 시작.
죽음!
투기장 패치가 픽에서 안 나오는 카드들이 생긴다고 하는 건데,
한 발이면 충분하지.
요거 영문이니까 인펜 기사로 누가 링크 좀 주시면은. 그러니까 좀 거의 픽 안 되는 카드들이 이제 그냥 안 나오게 되면서 각 직업 간의 밸런스를 좀 맞추겠다라는 이제 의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주꾼이 얘를 준 거야? 애궁은 좀 쓴 거고? 내열 쓰레기야. 내열 필요 없어. 삭제가 맞아. 아직도 내열 이제 <laughs> 그 뽕맛에 이제 좋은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열은 진짜 쓰레기 같은 카드야.
이건 어떨까?
검은 날개여 영원하라!
일단 제작진이 이런 변화를 신경 쓰는 거는 굉장히 바람직하고, 저도 투기장 유저로서 고마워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근데 기왕 할 거면 좀 제대로 했으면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<laughs> 약간 선정 카드들이 노이에인 부분들이 있긴 해.
엄청난 힘이 내 몸속에
네, 패치돼도 도적이 짱이지. 법사도 짱이고. 브루바시 내기 여유 있을 때 낸 겁니다. 지금 요거 부활 한번 보는 것보다. 그러니까 이번 확장은 확장 카드 중에서는 금지된 게 없는데 그게 밸런스 때문에가 아니라
후회하게 될 거다.
얘네들이 제일 최근에 나온 확장이다 보니까 투기장에서 뭐 카드 써보면은 판매 유도 그런 거랑 관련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.
진실이 제 방패입니다.
용기병을 너무 억지로 상대가 정리하셨어. 그거를 정리하면 안 됐어요. 네, 불행히도 불정이 이 게임에서 거의 두 번째로 좋은 하수인이었는데 불정보다 솔직히 그게 더 좋죠. 제가 봤을 땐 지금 모든 카드 중에서 불정이 두 번째로 좋은 하수인이거든요. 지금 죽음을 쓰면 6코스트 남으니까 임프 두목이요.
괜찮을까?
그러니까 투기장 기준으로 모든 하수인 중에서 전설까지 다 포함. 병력 소집은 주문이지. 병력 소집은 그냥 제일 좋은 카드. 병력 소집은 나온 이후로 단 한 번도 제일 좋은 카드를 뺏긴 적이 없어.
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정의는 승리합니다.
카라카잠. 네 승리 이번뿐이다.
그러니까 일단 제작진의 개념 수준을 잘 반영을 한 것 같은데, 횃불 그래 투기장에서 너무하긴 하지. 근데 사실 뭐 제 리스트가 전부는 아니지만은 저는 지금 횃불을 이 정도 가치로 치거든요. 그러니까 마법사가 횃불 때문에 사귄 거는 사실 아니야. 그 다음에 꽁꽁 로봇은 도대체 왜 이게 뭐길래 이거 도적 업에 가끔 봉인하는 거 말고는 이걸 뭐 이게 없어져야 될 필요가 없는데
안두인, 그 상대는 우서.
요거 없앤 거 잘한 거고. 그 다음에 자동 이발계 이건 좋은 생각이야. 이건 진짜 개사기 카드야.
명예롭게 싸우리.
근데 꽁꽁 로봇을 여기다 갖다 놓은 거는 이 카드랑 이 카드를 동급으로 본 거 같은데 사실 하늘과 땅 차이죠, 이 카드와 이 카드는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근데 문제는 또 요게 있어. 이건 뭡니까 이거? 저거는 그냥 어쩌다가 1댐 던지는 랩터거든? 성기사 변경사항 없음. 그러니까 투기장을 모르는 사람이 지금 패치를 하니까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똥칼을 없애는 거라서 이쪽이 훨씬 나아요.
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.
이쪽은 확실히 좋거든? 근데 여기서도 사실 몇몇 카드는 좀 아쉬워. 자, 뭐야 이거는?
프로그 바보 아니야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거 얘한테 도발 걸고 얘한테 보막 줘볼까?
도망쳐요!
사인을 해달라고. 그러지.
야, 이거 완전 원숭이 아니냐?
Job's done.
상코스트 카드 한 장 값. 이거 원숭이. 원숭이랑 똑같은 거야 이거는. 사사 나왔어요.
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파수.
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실바나스.
비평가를. 너마저.
근데 신성화 써봤자 상대도 좀 손해본 느낌이라서 가능은 한데 저는 의도 자체가 지금 저거 4-4까지를 결국에 잡겠다라는 거여서 트로그를 살리는 게 그렇게 커 보이지가 않았어요. 이러면은 1, 2가 4, 2를 어떻게든 죽이고 싶은데 다음 주에 호랑이가 도발 뚫면서.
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신
야, 똑도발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걸 똑도발이. 그냥 실바 내야 돼. 나는 어쩔 수 없어. 중매를 살려놓죠.
장난칠 시간은 없.
야, 비밀이면 나도 이거 생각 많이 해야 돼. 경우의 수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어요. 물까치님 안녕하세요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죽여야 해.
야, 나 신폭 찾아야겠는데?
모두 없애라.
음, 생각해야 하는데. 이건 어떨까?
빙고! <laughs> 좋아.
해야 하는데.
야, 그냥 어빌 먼저 써라. <laughs> 실수하게 말했는데. 이거 그냥 112 3호 박은 다음에 어빌 쓰면 되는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늦었어가 받고. 그걸 뭐 생각하고 있어.
생각 좀 해야겠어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야, 저거 또 그지 같은 거 나왔어.